지진이 나도 집중할게요. 뭐 저 대피 안하고 그냥. 자, 불이 나도 안 도망가고 집중할게요. 뽀로로! 으쌰! 으쌰! 우와! 우와! 샤라라! 샤! 압박감 장난 아니다. 와, 와, 이 중압감. 와, 뭔가, 뭔가 딱 쫓아온다는 그런 압박감이 보통이 아니야. 빨리 죽으세요. 아, 뭐야. 오! 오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 오! 오! 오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 나 왜 죽어요? 자, 시작. 자, 톱날 쏘는 애 얘를 먼저 클리어를 해야 합니다. 어. 왜 안 움직여 이거? 이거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어요. 자, 어? 아, 이럴 수가. 어, 왕까지 왔네. 그래도 쉽지 않은데 얘는 아직 살아있어. 우와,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완전 잘하잖아. 어, 잠깐만. 아, 아, 아니야. 으아, 으아. 아, 이럴 수가. 이거 이거 어, 아, 이거, 이거 옛날에는 껌이었는데. 오, 아, 이런. 제가 시간 날 때 시험 방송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험 방송. 아마 얘 차례일 거예요. 예, 예. 여기 맵은 여기 보시다시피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나가요. 미끄러워요. 이 맵 자체가 이렇게 미끄러워요. 미끄러져요. 어, 저 뭐야, 저 뭐야? 어, 얘 봐라. 어? 어, 어, 왜 또 나와 쟤? 잠깐만요, 쟤 또 나와요? 반칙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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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나 있어? 어, 세 마리나 있어? 어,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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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왔다, 일단 왔다. 그래서, 뭐야? 아, 야, 아우. 자, 보세요. 톱날. 아유, 아, 아, 아야, 아야, 잠깐만요. 오케이, 보셨죠? 회오리. 이거 떨어지면은 그냥 깨꼬닥이에요, 여기는. 내가 알기로는. 으아, 너 멀다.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아, 이러다 안 되겠다. 내가 죽겠다, 이러다. 어, 이게 위험한 게, 오, 이상하게 이게 참새 같은 애들이 아주 그냥 나타나고, 무엇보다 더 위험한 게 뭐냐면요, 제 캠 때문에 저 적이 안 보여요. 아니, 이게 지금 이게 왜 떨어지는지 아세요? 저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가지고 앞으로 못 뛰어요. 뛸 수가 없어요. 문어야 도깨비야 저거. 도깨비 문어 문어 도깨비 쭈꾸미. 이거 봐. 저 뚱땡이 또 나왔어요. 뚱땡이. 어, 어디 갔어? 뚱땡이 사라졌네? 어, 보세요. 야, 빠샤. 아, 나 이거 뭐 한 거지? 왜 한 거지 이거? 되게 의미 없는 짓을 했네? 받아라!
야, 야. 너 왜, 얘 왜 안 통해, 안 통해. 잠깐. 아이고. 에잉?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어! 어이! 어쩔 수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어, 그래도 쟤 맞네? 여기서, 으아! 좋아서 이렇게 때려야 돼. 여기서 여기 마지막 기회. 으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무떼기. 오! 오! 오, 위험해. 오, 나도 맞았죠? 어우, 저 공통이야. 저 강아지 멍멍이, 멍멍이. 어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강아지요. 저는 무서웠어요. <laughs> 이거 토끼도 무서워. 적을, 적 보스를 깨면은 그 보스가 사용하는 기술을 내가 흡수할 수가 있어요. 동네 공병 같은 거 주워가지고 팔아가지고 그 돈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게임기 막 팩 사고 그랬었어요. 패밀리 게임. 오야, 야라라라, 샤라, 샤라. 오케이, 나이스. 오, 아이고, 나 죽었다. 진짜, 어이야. 아유, 너무 빨리 뛰었다. 아유, 야. 나 죽었네. 아, 이거 진짜, 나 이거 진짜 못하네. 아, 오, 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너무 빨리 뛰었어. 오, 나 한 번만 더. 오! 오, 룰루루루루루. 깼어. 그 다음에 얘를 깨겠습니다요. 보셨죠? 실력이 조금 늘었어요. 아이고, 나 왜 떨어지지? 저기도 이거 뭐가 있어? 내 캠 때문에 안 보여. 오, 여기 맵은 요 땡글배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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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다니는 게 좀 짜증이 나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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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짜증이 나는데 여기 얘, 얘네들이 얘네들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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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봐봐. 아, 그래도 보너스 먹었다. 여기서 이거겠죠? 맞죠? 근데 잘못 잘못 쐈다 나. 잘못 쐈는데? <laughs> 홀롤롤. 아, <laughs> 얘 쟤 쟤인데? 얘? 얘? 어, 이거 저 이거 통한다. 이거 통한다. 오케이, 이거 통하 통해 통해요. 이거 통해. 이거 다 피해. 야, 네가 피해봤자지. 오케이. 그냥 쏴봤는데 맞네요. <laughs> 물. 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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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옛날에 좀 했었는데 다 까먹었어요. 그냥 그냥 감각대로 하고 있습니다. 홀롤로. 이거 잘못 뛰면 큰일 나더라고요. 홀롤롤. 오, 저 가시. 가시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 저거. 이야, 받아라. 생선 저거. 아, 고등어, 일로와. 우와, 우와, 우와. 야, 황소개구리. 두꺼비. 받아라, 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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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다음 스테이지를 블루 가겠습니다. 무시하면 돼. 이거, 이거, 이거 떨어지면 죽어. 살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엄청 성가신 나온대. 여기 성가셔, 이거. 미리 뛰어야 돼, 이렇게. 미리, 미리. 그리고 여기. 아닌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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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어, 저 뛰는데 이게 갑자기 나타네? 잘 보세요. 옛날 이렇게 깼어요. 옛날 이렇게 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아이템 이 호. 예, 맞아요, 맞아요. 이 호. 어, 위험해. 아, 예. 아, 올라올라. 어, 잠깐만. 아, 초반에 쏜다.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자, 이제 앞으로 올 겁니다. 자, 점프해서 한 번 더 갈기고. 자, 또 옵니다. 자, 너무 빨리 뛰었어요. 자, 큰일 났어요. 자, 아니, 아니, 안 돼요. 저 뭐 하는 거나? 어, 잠깐만요. 어, 큰일 났어. 오케이. 그렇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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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레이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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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짜 무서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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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난 아니에요. 저 장난 아니에요. 장, 저, 저, 이거 봐, 이거 봐. 레이저 쇼, 레이저 쇼, 레이저 쇼. <laughs> 살려줘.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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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그냥 무시. 오라라라. 어, 뭐야? 어, 에너지 산다. 에너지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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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서 피로 잡으러 하셨죠? 피, 피, 피. 잠깐만, 나 에너지 없잖아. 지금 뭐 하는 거지? 어? 왜 안 맞아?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여기. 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어휴, 벌써부터 맞았어. 집중한다고 하는데. 선수요, 선수 아저씨 같았습니다. <laughs> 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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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오, 저 참새 저 봐라. 어? 홀롤롤롤. 아, 여기 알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장난 아니에요. 그냥 계속 뛰어야 돼 여기. 여기 다 뛰는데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안 돼. 아유, 너 왜 떨어지니? 샬랄라! 올라! 샤! 무페토! 무페토! 야! 뭐야! 모넌! 아유, 지금 왜 다 왔는데 떨어지니? 아, 멘붕 온다. 아, 계속 맞네. <laughs> 또 맞아. 잠깐만요. 어, 롤롤롤롤롤롤. 어, 저, 저 머리에 정확히 떨어뜨려. 쟤 웃기네. 으쌰! 으쌰! 오! 오! 샤라라! 샤! 압박감 장난 아니다. 와, 와, 이 중압감. 와, 뭔가, 뭔가 딱 쫓아온다는 그런 압박감이 보통이 아니야. 빨리 죽으세요. 아, 뭐야. 오! 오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 오! 오! 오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 나 왜 죽어요? 아야, 파이어, 파이팅! 쇼! 오로로로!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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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 박살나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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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연속으로 쏴요? 연속으로 쏴요, 쟤? 와! 깼어. <laughs> 하면 되는구나, 사람이. 이게 아니에요? 이인 것 같은데? 이에서 점프! <laughs> 우와, 여기서 올라타면 되죠? 쟤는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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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 저 설마 또 내려 찍는 거 아니겠지? 아니, 저, 저 이상해요. 저, 저 왜 이래, 쟤? 지능적으로 플레이를 아주 그냥. 오, 나 맞을 뻔했다. 오, 로로로로, 로로로로. 어, 아, B, nice. 완전 세. 와, 나 죽을란다. 아우, 뭐, 지금 만전의 상태예요. 만전의 상태. 갑자기 빨라요. 잠깐만, 얘 스, 스피드 봐. 아, 스피드가 그냥 뭐 그냥 장난 아니에요. 뭐 그냥 뭐 보이지도 않아요. 맞으면 안 돼요. 난리 나요. 저 무지하게 아파요. 저거 장난 아니에요. 맞아봤어요. 오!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진짜 무서워. 어, 공포영화야. 어! 어, 지금 뭐 또 맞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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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깼어. <laughs> 물이다. 오, 로로. 물이야, 물, 물, 물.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지금 오염된 물에, 오, 오염된 물에 물고기가 살아. 오! <laughs> 지금, 지금 왜 이렇게 어려워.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 몸체. 아야, 몸체 왜 못 타? 야, 와, 어, 아닌가? 어? 아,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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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통. 어, 올롤롤로. 어, 오, 오, 우와, 올롤롤로, 올롤롤로, 올롤롤로. 와, 깼다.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어, 뭐야, 나, 점, 점. 어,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서워요. 장난 아니에요. 오줌 쌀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오! 오, 잠깐만! 잘 보세요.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온다, 온다, 온다. 와. 아, 왜 이렇게 떨어져? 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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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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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laughs> 이 박사를 그냥 대머리 박사를 그냥 내가 그냥 아작을 내야 되겠어요. 대머리 박사 그냥.
오, 얘는 내가, 내가 패턴 알지, 그래도. 오! 오호호호. 오호. 오호. 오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 오호. 오호. 오. 보셨죠? 왼쪽 위부터 갈게요. 아, 초집중해야 되겠어. 어, 나 잠깐만 집중한다니까 계속 맞네. 오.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그런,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와, 근데 너무한다, 이거 보스는. 보스를 잡아도 무- F. 오. 아이고. 어? 오, 큰일 날 뻔했다. 그 박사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잠깐만요. C. 아. 어, 뭐야? 한 방에 죽었어요. 완전 소름인 거 아시죠? 이야, 빡빡이. 이 박사 내가 병원에 집어넣어 버리겠어. 너 잡아가지고. 난사! 아, 난사! 아, 어, 어떻게 깨요, 얘? 아니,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공격인데, 이게. 뭐 이렇게 어려워. 어? 어? 끼만 오는데? 아, 나 외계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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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았다. 오!
<laughs> 오! 오, 손에 땀나. 오! 미끄러질 것 같아요. 지금 패드를. 오, 패드 미끄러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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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로로! 오로로로! 오! <laughs> 나 살려! 제가, 오, 살려주세요! 오, 외계인! 우주로 가! 우주로 가! 어, 저 별로 가! 원하면 별로 가세요! 아, 그럴게요. 자, 외계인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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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아, 웃겠어. 아, 어, 저 박사 안 되겠어. 내가 혼, 혼꾸녕 내줘야 되겠어. 아주. 박사, 너는 진짜 너, 어? 너는 여기 너 따라와, 그냥 박사. 아, 눈물 난다, 눈물 나. 아, 어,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고, 스릴 있고, 뭔가를 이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를, 뭐 장기 프로젝트를 하나 마쳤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그냥 뭐 트로피를 땄다는 느낌도 들고, 어디 시합 나가서 뭐 이겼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뭐 시험 붙었다는 느낌도 들고, 아, 말로 표현을 못해요. 그냥 뭔가 크게 이뤘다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록맨이 스릴 있고 도전, 도전 의식이 또 생기고 나름대로 재미가 있네요. 예, 감사합니다.